에스비에스가 한국기자협회와 공동으로 이 토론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한국기자협회 회원 만 명 넘는 회원들에게 이 후보들에게 어떤 질문을 하고 싶은가 이렇게 그 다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회원들이 보내온 수많은 질문들 중에서 가장 많은 의견을 모아서 저희가 두 가지를 뽑았습니다. 공통 질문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질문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한반도에서 군사적 충돌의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고 또 가능성도 그리 높지 않습니다만은 만약에 북한이 더욱더 도발의 수위를 높이고 미국이 그걸 보고 북한에 대해서 군사적인 타격을 가하려고 한다면은 여러 후보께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실지, 대통령 자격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실지 우선순위대로 세 가지를 선정을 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각 후보에게 드리는 시간은 삼십 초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대로 홍준표 후보부터 시작을 해주시죠.
우선 미국 측과 협의를 해서 선제 타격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만약 선제 타격이 이루어진다면 정군 비상경계태세를 내리고 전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국토 수복 작전에 즉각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간 잘 지켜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한국기자협회 회원들이 제시한 두 번째 질문, 경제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국민의 주머니가 너무 얇아졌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습니다. 과연 이 가계소득이 쪼그라드는 걸 막고 소득을 더 높이기 위해서 어떤 경제 정책을 펴실 것인지 역시 우선순위 세 개를 선택해서 정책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역시 삼십 초입니다. 홍준표 후보 순서입니다.
우선 기업 기살리기 정책을 취하겠습니다. 기업이 일자리와 그리고 국민 소득을 높여줍니다. 두 번째로 강성 귀족노조를 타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이 사실상 이분들의 특권으로 대한민국 경제가 멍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서민복지를 강화를 해서 어렵고 힘들고 가난한 사람 중심의 복지 체계를 재정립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준비 운동이었고요. 이제부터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책 검증 토론입니다. 후보들이 직접 자신의 정책 공약을 국민들께 설명을 하고 정책으로 진검승부를 벌이는 시간입니다. 자, 그럼 약속된 순서에 따라서 먼저 유승민 후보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홍준표 후보께서 유승민 후보께 질문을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이 토론장에 가서 제가 그 첫 번째로 깜짝 놀란 것은 유승민 후보의 공약이 심상정 후보의 공약하고 비슷하다고 하면서 같다고 아까 했어요.
민생 부분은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심상정 후보님이 좌파 경제학이나 좌파 그 뭐 정치인이라는 것은 국민들이 다 아는데 그렇게 공약하고도 우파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좀 유감스럽고요.
지금 유승민 후보께서 이천칠 년도 박근혜 그, 그 대선 때 그때 정책총괄팀장을 하면서 줄푸세 공약을 했습니다. 세금 줄이고 규제 없애고 어, 나라를 바로 세우자. 이 공약을 했는데 지금 와서는 그걸 완전히 뒤집었어요. 그래서 시중에서는 유승민 후보가 정책적으로 배신을 했다. 강남 좌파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 한번 해보시죠.
좌파는 아니고요.
음.
저는 새로운 보수가 나가야 될 방향이 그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홍준표 후보님 같이 재벌 대기업 이익을 대변하고 음. 그런 정책으로는 앞으로 보수가 설 땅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심상정 후보님께서 저에게 공약이 비슷하다고 한 것은 아마도 재벌 개혁하고 노동개혁을 갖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저는 비정규직 문제 해결하는데 새로운 보수가 노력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재벌 개혁하는데 새로운 보수가 노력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줄푸세는 죄송하지만 이천칠 년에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저는 그 당시에도 세금 줄이는 정책에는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아니, 줄푸세 그거 할 때 정책총괄팀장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정책 총괄을 했지만 줄푸세만큼은 끝끝내 후보하고 줄푸세 중에 세금을 줄이는 부분은 끝끝내 후보하고 이야, 어, 의견이 달랐고요. 그리고 세금 줄이는 거는 저는 본래 박근혜, 당시 박근혜 후보한테도 세금 줄이는 거 함부로 줄이면 안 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강남 좌파라는 그 평은 어떻습니까?
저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우리 후보님이 극보수라는 극 뭐 수구 우파다 이런 주장에 별로 동의하지 아시는, 않으시는 거가, 저는 강남좌파라는 그런 의견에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잠깐 여기서 좀 멈추겠습니다. 그 뭐 비교적 무난히 정책과 관련된 얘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강남 좌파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은 정책에서는 한 걸음 정도는 벗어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따 자질과 도덕성이나 리더십을 검증하는 데서 충분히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좀 더 구체적인 정책에 포커스를 맞춰주시면 고맙습니다.
강남 좌파라는 거는 그 정책 문제입니다. 그거는 근본적인 정책이나 거기에 정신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아닙니다.
네네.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정책과 연관됐다는 건 잘 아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식의 얘기는 충분히 나중에 주도권 토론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를 조금만 미뤄주시고 이 토론은 구체적인 정책에 대한 견해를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이미 뭐 그 시간이 거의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좀 늦었습니다만은 조금만 정책에 초점을 맞춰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정책의 초점이라는 거는 좌파 정책하고 우파 정책하고 출발을 거기서 합니다.
질문해.
아, 강남 좌파라는 거 그것은 최근에 복근시 그 소수 그 책에 나온 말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내고 이십
다 했습니까? 예.
예, 말씀하세요.
초.
저는 홍준표 후보님께서 누구보다도 뼛속까지 서민이라고 평소에 주장을 하시면서 실제 정책을 내놓는 거 보면 아주 재벌 대기업의 이익을 대변하는 그런 정책들을 기존에 아주 우리 낡은 보수가 하던 그런 정책을 계속 고집하고 계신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 보수로는 앞으로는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 보수가 억울한 사람들, 서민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눈물을 닦아드릴 수 있는 그런 보수라야 앞으로 희망이 있습니다.
네, 유승민 후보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심상정 후보의 정책 검증 토론 이어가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이어서 홍준표 후보께서 심상정 후보께 질문을 해주십시오.
우리 심 후보께서는 이제 비정규직 차별 해소에 굉장히 역점을 두고 계십니다.
네,
사실 우리 비정규직이 에, 우리나라의 정규직보다 지금 많죠. 그래 돼 있죠. 그런데 비정규직, 정규직이 차별 해소를 하려면 기업이 정규직을 많이 채용을 해야 됩니다. 기업이 왜 정규직 채용을 꺼리고 비정규직만 채용하고 있을까요? 그 노동의 유연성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세계에 가장 그 뭡니까 그 해고하기 어려운 그런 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의 유연성도 확보하고 정규직을 많이 채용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법인세 인하를 연동을 시켜주는 것이 맞다는 생각인데 어떻습니까?
그 우리나라가 이렇게 비정규직이 많은 이유는 그 핵심 원인이 정경유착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민한테 권력 받아서 대기업들한테 정규직, 비정규직 쓰지 말고 정규직화해라, 청년 노동, 청년 고용해라 이렇게 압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유라 땅, 저 정유라 말 사줘라, 그리고 몇백억씩 갈취하니까 그 정규직화에도 써야 될 돈, 또 최저임금 인상에 써야 될 돈 전부 정경유착으로 착복해 왔기 때문에 저는 노동자들이 이렇게 참담한 어, 비정규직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부터 혁신을 해야 어, 비정규직 문제 해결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거는 저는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고 보고요. 어, 두 번째, 이제 기업에서 모든 걸 만드는데, 일자리를 만드는데 기업을 그렇게 범죄시하고 도둑치고 하고 하면 기업이 우리나라에 일자리를 만들겠습니까? 해외로 나가죠? 답변하면.
그 삼성이 구속되면 어, 이제 대한민국이 바뀐다. 이 얘기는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요. 어, 그 유명한 그 어, 권위 있는 경제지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더러 반기업 정서를 부추긴다고 하는데 진짜 반기업 정서를 만든 주범은 그 정경유착, 양극화, 그리고 어, 경영 세습을 위해서 온갖 탈법 불법을 자행해온 어, 재벌 일가와 이들과 담합한 어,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같은 부패한 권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담배세 인하 좀 어떻습니까?
담배세 인하하고 어, 담배세, 담배세를 인하할 것이 아니라 법인세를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거기까지 가겠습니다. 질문 시간이 끝났습니다.
네네.
자, 십구 초 홍준표 후보 말씀.
사실 그 담배세라는 게 여기 이제 있잖아요. 담배세라는 거는 서민들이 주로 그 홧김에 또 담배를 못 끊어서 이래 하는 건데 서민들의 그, 그, 그 주머니를 털어가지고 국고를 채운다는 것은 좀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심상정 후보님께서 담배세 인하하는 거 한번 주장해 주시죠.
다음은 문재인 후보 순서입니다. 나와주시죠. 다른 후보들과의 질의응답 시작하겠습니다. 아, 질문 일 분 삼십 초, 답변 일 분 삼십 초. 홍준표 후보부터 시작해 주시죠.
방금 안보정책 그 조정회의 하셨다고 하셨죠. 그거 하시면서 북한 인권 문제 할 때 북한에 물어보고 기권을 한 것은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송민순 씨는 그게 사실이라고 하던데 그것도 아닙니까?
참석자들의 기억이 다를 수는 있지만 다른 모든 참석자들이 아니라고 하죠. 그 부분은 외교부에 회의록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권하면 북한 먼저 가겠다, 그 말은 취소하시는 겁니까?
북한 핵을 해결할 수 있다면, 완전 폐기할 수 있다면 우리 홍 후보님은 북한에 가지 않겠습니까?
공공일자리 같은 경우에, 아니 그거는 내가 지금 묻는 겁니다.
아니, 그 부분 한번 답하고 넘어가요.
공공일자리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만 개를 지금 만들겠다고 하는데 팔십일만 개.
팔십일만 개.
이것은 그리스처럼 세금 나눠 먹기입니다. 일자리는 민간에서 만드는 겁니다. 민간을 갖다가 성장시키고 확대시켜야지 일자리를 만들지, 공공일자리를 팔십일만 개를 만들겠다는 것은 그리스로, 망한 그리스로 가자는 것과 같다고 난 보여지고요. 또 노동시간 단축해서 일자리 오십만 개, 만 개 만들겠다고 하는 것은 이 월급 줄이자는 소리인데 이 그, 그 근로자들이 동의하겠습니까?
우선은 일자리는 기본적으로 민간이 만드는 게 맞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까지 민간에 맡겨놓은 결과 일자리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시장이 일자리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죠. 그럼 이제는 공공부분, 공공, 공공부분이 선도적으로 좀 일자리 만들어서 민간 일자리에 마중물 역할을 해야죠. 지금 소방관, 또 경찰관, 또 부사관 다 부족하지 않아요? 공공, 그 공공부 일자리 중앙뿐만 아니라 지방에도 만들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다 따져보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민간, 예, 예. 민간 일자리가 이래 만들어지지 않는 것은 문재인 후보를 비롯한 좌파 정치인들이 국회에서 반기업 정서를 만들기 때문에 전부 해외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민간 일자리가 줄어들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선거 때마다 재벌로부터 차떼기로 정치자금 거두고 이번에 보세요. 그 저 국정, 이 국정농단 사건에서 재벌로부터 그냥 돈 이렇게 받아내고 이런 것이 반기업이지 재벌 건강하게 되라고 하는 것이 그게 반기업입니까? 저는 기업 일자리 늘리고 그거 하면 업어줍니다.
노무현 정부 당시도 대선 때 돈 받았죠.
<laughs> 예, 뭐 차, 차떼기 수준이게 하겠습니까?
적게 받아도 있지만은 받기는 받았죠. 삼성도 그 팔천억도 그거 출연 받았지 않습니까?
자, 홍 후보님의 질문 시간이 끝났습니다.
자, 차떼기 수준이 비하겠습니까? 우리 그 차떼기 정당에 뭐 다 대표도 하시고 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 이 우리 쪽이 반기업 이것은 옳지 않은 말씀이고 오히려 기업의 경쟁력을 살리고 공정한 경제 생태계 만들자는 것이 우리의 주장이라는 걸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다음은 홍준표 후보 순서입니다. 나오셔서 준비해 주시죠.
에, 모래시계 검사 홍준표의 국가대개혁, 대한민국을 세탁기에 한번 넣고 확 한번 돌리고 일 년만 돌리고 어, 정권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릴 때부터 어, 뼛속까지 서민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내거는 구호는 서민 대통령입니다. 에, 지금 이 나라의 서민과 청년들이 돈이 없어서 불행하다기보다는 저는 꿈을 잃었기 때문에 불행하다고 봅니다. 대통령 직속 서민청년군환위원회를 설치해서 서민의 삶과 예한을 대통령이 직접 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복지나 그, 어, 기업에 대한 인상은 기업에게는 자유를 주고 서민에게는 기회를 주는 것이 대한민국이 잘 사는 길이라고 봅니다. 강성 귀족노조 때문에 일자리가 지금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 정치권의 금기사항인 민노총과 전교조를 반드시 개혁하겠습니다. 저는 진주의료원 사태 무상급식 파동을 통해서 강성 귀족노조, 전교조와 싸워서 이겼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는 우파 strongman 시대입니다. 결기와 강단으로 이분들과 적극적으로 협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군의 전술 핵을 재배치해서 이제 핵 균형 시대를 열겠습니다. 한반도의 핵전쟁 위험을 원천 차단하겠습니다. 지난 도지사 선거, 보궐선거를 하면서 바로 그 이튿날부터 업무 파악에 들어가서 삼 일 만에 도정을 파악하고 일주일 만에 안정을 시킨 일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보궐선거에 집권을 하게 되면 일주일 안에 업무를 파악하고 한 달 안에 내각을 구성해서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 위기에 처하고 또 경제 위기에 처한 이 나라 위기를 진정시키고 골고루 사는 그런 대한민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위기에 강한 그런 대통령이 한번 되어 보겠습니다. 자,
네, 홍준표 후보 잘 들었습니다. 어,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답변과 질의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순서에 따라서 안철수 후보께서 질의해 주시죠.
저는 최근에 창원에 다녀왔습니다. 거기 이제 산업단지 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보면 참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조업도 골고루 잘 발달돼 있고, 그리고 참 좋은 이제 지역과 밀접한 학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교통들도 참 편리합니다. 그런데 지금 정말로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경쟁력들이 약화되고 쇠락해지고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까지 밀려오는 이런 상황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대책 있으십니까?
사실 그 대한민국 경제가 이래 저성장이고 또 그 일자리가 줄어드는 것은 이 나라 그 삼 퍼센트도 안 되는 강성 귀족노조들의 기득권 때문입니다. 그것 때문에 대기업들이나 우리 기업들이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저기 우리가 제시한 통계 수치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선 강성 귀족노조의 그 기득권 폐해, 그거부터 타파를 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국내의 기업들이 투자를 하게 됩니다. 투자를 해야 일자리가 생깁니다. 우리 경상남도 같은 경우에는 기계공업, 조선공업으로 이제 이루어져 오다가 지금은 항공, 나노, 그리고 해양플랜트 삼 개 국가산단을 이제 만들어서 새로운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창원을 말씀드린 건 대기업보다도 제가 직접 현장을 방문한 중소기업들, 정말로 견실한 중소기업인데 자꾸만 그 어려워지고 지금 알앤디 투자도 못하는 그 기업들에 대한 걱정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중소기업들 제대로 육성할 대책이 있으신지요?
아, 그 이제 각 후보들이 중소기업부를 또 설치한다고 다 그래 이야기하시는데 저는 꼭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아, 대기업과 협력 관계를, 각각 의뢰 관계를 조정해주면 중소기업이 살아날 수 있다고 봅니다.
중소기업 알앤디 역량이 정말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어떻게 강화하시겠습니까?
그것은 지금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대기업의 알앤디 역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앤디 역량을 강화하려면 거기 투자를 하게 되면 감세 정책이 나와야 될 것으로 저는 봅니다.
중소기업이 감세한다고 알앤디 역량이 커지겠습니까?
아니, 알앤디에 투자를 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알앤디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 감세 정책을 취해야 한다고 봅니다.
예, 제가 중소기업, 벤처기업에 이제 특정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게 과연 효과가 있겠습니까?
글쎄요, 우리 그, 그, 어, 안철수 후보님은 중소기업을 경영해 보셨으니까 제가 집권하게 되면 고개를 잘 듣겠습니다.
네, 거기까지 답변 듣겠습니다. 안철수 후보 십팔 초 남았으니까 좀 더 하실 말씀 하시죠.
예, 지금 저 일자리를 만드는 핵심이 저는 중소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기업은 오히려 일자리가 줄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창업기업을 통해서 일자리를 많이 만들려면 자칫 그 역효과가 굉장히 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중소기업을 건실한 중견기업으로 성장시키는 데서 일자리 정책의 해답이 있다고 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승민 후보께서 홍준표 후보께 질문을 하시겠습니다.
홍 후보님, 아까 기업을 범죄시한다 이런 말 표현을 쓰셨는데요. 기업인들이 불법 정치자금, 뇌물, 탈세 이런 거 해가지고 돈 만들어가지고, 예? 그리고 뭐 무슨 외화 도피를 한다든지 횡령 배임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대통령 되시면 당연히 엄정하게 처리하시겠죠.
그렇습니다.
근데 홍 후보님 대통령 되시면 지금 안보 경제 위기를 극복하느라고 대통령이 하루 이십사 시간도 모자랄 판인데 법원에 재판받으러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잘못 알고 계신데요. 대법원에 재판 받으러 가는 건 아닙니다.
뭘 잘못 알고?
대법원은 서류 재판입니다.
아, 그래.
판결문 보시면 그런 말이 안 나올 겁니다.
대법원에 안 가도 됩니까? 예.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예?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대법원은 유죄 판결의 문제가 아니고 그 파기환송하는 데입니다.
예, 저도.
파기환송해서 고등법으로 내려갑니다.
예.
그런데 고등법원으로 내려가면 만약 그럴 가능성은 저는 영 점 일 퍼센트도 없다고 보는데, 고등법원으로 내려가면 제가 집권을 하면 재판 정지가 됩니다. 만약 저한테 잘못이 있다면 대통령 임기 마치고 저도 감옥 가겠습니다.
그 헌법학자들 견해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헌법학자들 이야기.
유죄, 유죄 확정이 되면 바로 대통령 임기 정지입니다.
글쎄요. 그 유승민 후보는 그거 가지고만 자꾸 시비를 거는데
아닙니다. 그건 자격을, 자격을, 자격을 지금과 같은 중요한 시기에 대통령이 되실 분이라면, 예.
제가 보기에는 꼭 그 옛날에 그 이정희 의원을 보는 기분입니다.
<laughs> 이정희 의원 닮은 거는 우리, 예, 예.
지금 주적은 문재인 후보입니다. 문재인 후보한테 공격을 하셔야지 지금부터 계속 그래 하는 거는 난 좀 그렇습니다.
자, 잠, 잠깐만 멈춰 주시고요. 죄송합니다. 잠깐만 멈춰 주시고요.
뭐, 뭐 계속, 계속 하여튼, 예, 예.
유승민 후보, 예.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책에 초점을 맞춘 토론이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정책에 집중해야 될 대통령이 자격에 관한 문제예요.
예. 예, 물론 그렇습니다. 그건 뭐 맞습니다만 어떤 것도 정책과 무관한 얘기는 없습니다.
예.
이념도 정책과 연관하고 정치도 정책과 연관하고 다 관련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런 검증은 어, 나중에 그 나중에 검증 시간에서 충분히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예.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토론에 집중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요. 이 본인이 형사 피고인이기 때문에 아까 대한민국을 세탁기에 넣고 돌리겠다 그러시는데 많은 국민들이 우리 홍 후보님도 세탁기에 들어가셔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네.
세탁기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아직 완전히 못 빠져나왔어요.
아니요. 완전히 나왔습니다. 판결문 한번 보시죠.
그리고 구일 날 열한 시 오십칠 분에 도지사를 사퇴하셨는데요.
예.
지금 제가 거제, 창원, 경남 지역을 다녀보니까 조선산업의 부실화 때문에 경남 경제가 뭐 지금 엉망입니다. 그런데 십사 개월 동안 경남에 도지사가 없어도 됩니까?
조선산업은 도지사 역량을 벗어나는 그런 업종입니다.
아니, 그럼 조선산업.
저 국가적으로 하는 거고 우리가 경남도에서 할 일은 다 해놨습니다.
아니, 대우조선해양하고 그 수많은 중소기업들 문제를 살리는데 그 저 도지사가 역할이 전혀 없다 이런 말씀이
예. 아니요. 그 도, 경남도에서 할 일은 다 해놨습니다.
다 해놓고 나와.
이미 처음에 다 해놨습니다.
십사 개월 동안 전혀 문제 없습니까?
문제 없는 게 아니라 조선산업의 근본적인 문제점은 정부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예, 유승민 후보 시간 다 됐고요.
뭐 시간이 다 됐어요.
칠 초 남았으니까 홍준표 후보 마무리해 주시죠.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요. 저는 세탁기 갔다 나왔습니다. 다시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심상정 후보께서 홍준표 후보께 질문을 하시겠습니다.
네, 홍 후보님 그 세탁기 갔다 오셨다고 하는데 그 세탁기가 고장난 세탁기 아닙니까 혹시?
<laughs> 세탁기가 삼성 세탁기입니다.
아니 도지사 도지사 하시면서 태반을 피의자로 재판받으러 다니셨으면은 경남 도민들께 석고대죄라도 하고 사퇴하셔야 될 분이 또 꼼수 사퇴를 해서 도민의 참정권까지 가로막는 아, 이건 좀 너무 좀 파렴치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국회의원 나오셔가지고, 네,
이런 그 아니 잠깐만요. 이건 제 시간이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양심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네. 대통령을 하시겠다는 분은 최소한 염치가 있어야죠.
예,
잠깐 좀 멈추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시간 멈춰 주시고요. 제가 분명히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심상정 후보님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아, 지금 말씀하시는 것 이미 어, 삼십 초 이상을 쓰셨는데 정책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후보의 자질, 리더십, 자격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게 어떻게 구별됩니까, 그게.
그 문제는 토론 시간을 충분히 드리겠다고 말씀드렸고 이건 이미 각 후보들 간의 룰 미팅에서 합의가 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꾸 이 저 논쟁이 재밌는 논쟁이 진행되는 것 누구보다도 제가 더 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간은
홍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자격,
예,
네, 잠깐만 기다려 보시죠.
자격, 정책을
예,
자격과 자질에 대한 검증은
논의할 가치가 별로 없습니다. 자격부터 먼저 따져야
아니
아, 예,
그다음에 뭐 정책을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시면은 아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무, 홍준표 후보님을 상대로 해서 정책과 관련해서 질문하실 게 없으시면은 정책과 관련한 심 후보님의 생각을 일 분 삼십 초 동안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다, 일단 답변하세요.
자격 검증, 자질 검증은 잠시 뒤에 하시면 될 테니까요.
예, 그거는 내가 답변하겠습니다.
네, 그래 주시죠.
예, 예. 그러면 대선에 나오셨으면 사월 구일 이전에 국회의원 사퇴하셔야죠. 그 세 분은 대선 떨어지면 국회의원 계속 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대선에 나오셨으면 당당히 사퇴를 하고 그래 대선에 임해야죠. 그거는 꼼수 아닙니까? 등록하기 전에 사퇴하라. 그게 무슨 원칙입니까? 심상정 후보님, 유승민 후보님, 그리고 안철수 후보님은 그 사퇴를 하셔야죠. 그래갖고 그 지역에 보궐선거를 하셔야죠. 그거는 참, 참정권 침해 아닙니까? 왜 자기들은 사퇴 안 하고 저만 앉아서 한 달 전에 사퇴를 해서 뭐 보궐선거를 없앴다. 그것을 갖다가 꼼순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본인부터 사퇴하십시오. 어, 사퇴하면 내가 그걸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왜 사퇴 안 했습니까?
자, 요 얘기는 국민들이 아마 판단을 할 겁니다. 더 이상 이야기를 못하게 하니까 제가 다음에 잔류검증 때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민주노총 전교조를 응징하겠다. 그거를 내 국정 운영의 제일 목표로 삼겠다. 뭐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뭐 때려잡겠다는 겁니까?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그런데 그 방법은 지금 여기서 밝히는 것은 적절치가 않습니다.
그 헌,
경남에 있을 때 한번 붙어봤습니다.
헌법 파괴 정당다운 그런 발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마음대로 주장하십시오.
그 뭐 청년 일자리를 위해서 그 민주노총을 그 응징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가 대통령이 되면은 그동안에 부정 축재한 재산들 다 환수하고 우리 홍 후보님 국민 세금으로 어, 특수활동비 지급한 거 가져다가 사모님 생활비로 드리고 이런 돈 제대로 알뜰하게 챙겨서 국가가 나서서 청년 일자리 만들 겁니다.
대통령 될 리가 없으니까 그런 꿈은 안 꾸셔도 됩니다.
그거 제가 반드시 그렇게 관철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홍 후보님 같은 분 때문에 대한민국이 민주주의가 위태로워지는 거고 이 헌정 질서가 유린되는 이런 그 국정농단이 계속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 그런 정치 세력 보고 싶지 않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홍 후보님 십일 초 남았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근데 그렇게 말씀을 일방적으로 하시는데 국민들이 보고 판단할 겁니다.
아, 지금 토론하고 있지 왜 일방적입니까?
아이, 아니요. 국민들이 보고 있을 겁니다. 예.